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온 자동차 리뷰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2026년형 롤스로이스 모터홈입니다. 말 그대로 이동하는 궁전이라 불릴 만큼 호화롭고 놀라운 디테일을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외관부터 내부, 성능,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롤스로이스 특유의 품격 있는 디자인이 이 모터홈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웅장한 판테온 그릴과 세련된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 조합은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차량 전장은 약 12m에 달하며 일반적인 캠핑카와는 차원이 다른 고급스러운 바디라인을 자랑합니다. 외장은 손으로 직접 마감한 알루미늄 패널과 유광 크롬 디테일로 마감되어 있으며 컬러 옵션 역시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차량 측면에 전동 슬라이딩 테라스가 펼쳐지는데 이 부분은 진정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공간은 마치 최고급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케 합니다. 천연 우드 마감재와 최고급 가죽이 전반적으로 사용되었고 조명은 모두 LED ambient 시스템으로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75인치 OLED 디스플레이와 바워즈 앤드 윌킨즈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영화 감상이나 음악 감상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스마트 오븐, 와인 셀러까지 갖추고 있으며 욕실은 대리석 마감의 레인 샤워 시스템, 심지어 월풀 욕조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롤스로이스답게 독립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킹사이즈 침대와 전동 블라인드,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침실 내부에서도 차량 제어가 가능한 전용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조명, 온도, 음악 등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인상적인 점은 실내 바닥이 자동 수평 조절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차량이 어느 지형에 주차되어 있어도 항상 편안한 수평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롤스로이스는 타협이 없습니다. 2026년형 모터홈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으며 6.75리터 V12 엔진과 전기모터가 조화를 이루어 총 출력은 700마력을 자랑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는 약 6.5초로 이 거대한 차량에겐 놀라운 수치입니다. 최고 속도는 전자적으로 제한되어 180km/h이며 주행 모드는 컴포트, 오토, 그리고 오프로드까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어떤 노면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이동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하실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모델의 가격은 약 180만 달러, 한화로 약 24억 원에서 시작되며 커스터마이징 옵션에 따라 최대 300만 달러, 한화 약 40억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격에는 전용 chauffeur driver 교육, 롤스로이스 전용 출장 관리 서비스, 그리고 3년간 유지비 포함된 프리미엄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완벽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공간입니다. 어떤 장소에서도 최고급 생활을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는 단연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특별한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